이소명입니다. 달라진 영택이. 바람이 더욱 쌀쌀해지고 눈도 두어 번 오고 나자 겨울 방학이 시작되었습니다. 방학 숙제와 성적표를 받아든 아이들은 즐겁게 교실을 뛰쳐나왔습니다. 석우는 가방 두 개를 메고 영택이와 교문을 나섰습니다. 어제 살짝 내린 눈 때문에 혹시 영택이가 미끄러질까봐 함께 가기로 한 것입니다. 군데군데 녹지 않은 눈을 피해 영택이는 조심조심 걸었습니다. 석우야, 너 방학 때 뭐 할 거니? 뭐 하긴 그냥 집에 있지. 그래? 너는 뭐 할 건데? 나는 병원에 수술받으러 가. 여수에 나 같은 애들 잘 고치는 병원이 있대. 그럼 방학 때 못 보겠네. 글쎄, 언제 올지 모르겠어. 두 아이는 얘기를 나누며 천천히 영택이네 집까지 걸어갔습니다. 석우야, 애썼다. 그동안 고마웠어. 이거 별거 아닌데 영택이가 고맙다고 주는 거야. 영택이 어머니가 석우에게 포장꾸러미를 내밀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집에 가서 풀어봐. 영택이 어머니는 지난 추석에도 사과와 배 한 상자를 들고 석우네 집에 인사 온 적이 있습니다. 석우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포장지를 뜯어보았습니다. 두툼한 오리털 파카였습니다. 그걸 입으면 눈밭에서 아무리 뒹굴어도 춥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이런 걸 다 보내셨어? 저녁에 돌아온 어머니는 파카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므로 한편은 씁쓸해했습니다. 아들이 힘들게 가방 들어준 대가로 여겨졌나 봅니다. 안 되겠다. 내가 도로 갖다 줘야 되겠어. 뭔가를 한참 생각하던 어머니는 파카를 다시 쌌습니다. 그러고는 서둘러 집을 나섰습니다. 석우는 초조했습니다. 평소에 정말 입고 싶었던 고급 파카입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석우 마음도 모르고 파카를 돌려주러 가버린 것입니다. 아, 제발. 석우는 그 파카가 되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한참 지나서야 어머니가 돌아왔습니다. 울었는지 얼굴에는 눈물 자국이 있고 눈이 부어 있었습니다. 석우는 어머니 눈치를 살폈습니다. 어머니는 다시 들고 온 파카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이건 내가 가방에 들어다 줘서가 아니라 영택이 친구여서 주는 거래. 그리고 영택이가 너 주려고 돈 모아서 산 거지 어머니가 사준 게 아니란다. 그러니 내가 할 말이 있어야지.
석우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그리고 영택이 내일 수술하러 여수에 내려간다더라. 그날 밤 석우는 목발을 짚지 않은 영택이와 함께 공을 차며 뛰노는 꿈을 꾸었습니다. 영택이는 수술을 받고 방학 내내 여수에 머물렀습니다. 수술이 잘 되었다는 연락은 받았지만 개학날이 다가와도 영택이가 돌아오지 않자 석우는 왠지 불안했습니다. 개학 전날에도 석우는 영택이네 집에 가볼까 망설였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혹시 수술이 잘못되어 아주 못 걷게 된 건 아닌지 겁이 나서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개학날 아침 석우는 떨리는 마음으로 영택이네 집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대문이 열리고 영택이 어머니가 반갑게 웃으며 가방을 들고 나왔습니다. 석우구나. 그동안 잘 있었니? 네, 안녕하셨어요. 그래, 내 덕분에 우리 영택이가 엊그제 여수에서 무사히 올라왔어. 영택이가 너 깜짝 놀래준다고 연락하지 말라고 해서 안 했지. 영택이는요? 안에 있어. 영택아, 석우 왔다. 영택이 어머니가 집 안에 대고 크게 소리쳤습니다. 그러자 기다렸다는 듯 영택이가 마당 한가운데로 걸어 나왔습니다. 아니, 영택아! 석우는 매우 놀랐습니다. 양쪽 팔에 목발에 집어야 간신히 걷던 영택이가 짧은 지팡이 하나만 짚고 걸었기 때문입니다. 갑자기 영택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된 것만 같았습니다. 나 너랑 학교 가려고. 나 이제 옛날보다 더 빨리 걸을 수 있어. 그래, 축하한다. 석우는 영택이 가방을 메고 걸으면서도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싶었습니다. 지팡이 하나만 짚고 걷는 영택이가 낯설었기 때문입니다. 어? 앗! 학교 가까이 가자 만나는 아이마다 영택이를 보고 놀랐습니다. 영택이 너 많이 나았다? 어떻게 된 거야? 기적이냐? 교실에 들어선 영택이를 보고 아이들이 우르르 몰려와 호들갑을 떨었습니다. 석우는 영택이가 잘 걷게 된 것은 기뻤지만 전에 알고 지낸 그 목발 두 개 짚던 영택이가 아닌 것 같아 조금은 낯설고 이상했습니다. 2학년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1년 동안 고생 많았다. 나는 이제 6학년을 맡아서 여러분과는 헤어져야 해. 마지막으로 1년 동안 우리 반에 있던 몇 가지 일을 되돌아볼까? 먼저 영택이가 수술을 받아서 목발을 안 짚게 된 일. 우와! 조기준 선생님 말에 아이들은 모두 손뼉을 쳤습니다. 그리고 영택이를 도와서 많이 애쓴 석우에게도 박수! 아이들은 또 손뼉을 쳤습니다. 석우는 쑥스러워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몇 가지 일을 더 말하고 나서 선생님은 반 배정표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여러분, 3학년이 되어서도 우리 건강한 얼굴로 만나자. 배정표를 받아보니 석우와 서경이는 3학년 2반이 되어 1년을 또 함께 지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영택이는 3학년 5반이었습니다. 석우야, 섭섭하다. 그래, 너랑 나랑 딴반 됐구나. 석우는 영택이와 함께 집으로 돌아가는 동안 줄곧 가방 생각만 했습니다. 이제 다른 반이 되었으니 영택이 가방을 들여다 주는 또 다른 아이가 생길 것입니다. 석우야, 그동안 정말 고마웠어. 애썼다. 문을 열어준 영택이 어머니가 석우 손을 꼭 잡고 어머니에게도 안부 전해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석우가 대답하였습니다. 네, 알겠어요. 영택이 가방을 메고 다니는 동안 석우에게는 좋은 일도 많았지만 싫은 일도 많았습니다. 더운 여름이나 추운 겨울에는 가방 두 개 나르는 일이 무척 힘들었습니다. 가방 두 개 메고 다닌다고 놀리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아하는 축구를 마음껏 하지 못한 게 가장 아쉬웠습니다. 터덜터덜 산길로 올라가면서 석우는 이런저런 생각에 머리가 복잡했습니다. 모범상장. 3월 3일 새봄이 시작되는 때지만 산 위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아직도 쌀쌀했습니다. 석우는 가방을 메고 집을 나섰습니다. 가방에는 필통과 새 학년, 새 반이 적힌 배정표가 들어있었습니다. 3학년이 된 첫날이어서 학교에 가는 발걸음은 가볍기만 합니다. 그러나 저만치 영택이네 집이 보이면서부터 석우는 망설였습니다. 이제 더는 영택이 가방을 들어줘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조기준 선생님은 분명히 1년만 도와주라고 얘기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영택이네 집에 들를 필요도 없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서 또 다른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래도 영택이랑 친했는데 다른 반 됐다고 모른 채 할 수는 없잖아. 그러자 다른 목소리도 들렸습니다. 아니야, 넌 할 만큼 했어. 1년이나 들여다 줬잖아. 하지만 영택이는 아직 가방 들여다 줄 친구가 없어. 어차피 딴 반 되면 새 친구를 사귀는 거야. 마음속에서 둘로 나뉜 석우가 서로 싸우고 있었습니다. 영택이네 집 앞에 다다른 석우는 초인종을 누를까 말까 망설였습니다. 누르자니 1년 내내 또 영택이 가방을 들고 다녀야 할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안 누르자니 1년 동안 사귄 친구 영택이에게 너무하는 것 같았습니다. 에이, 까짓것 누르자. 마침내 석우가 결심을 하고 힘껏 초인종을 누르려 할 때였습니다. 지나가던 2학년 아이들이 석우를 보고 수군댔습니다. 야, 저 형 있지, 쫄뚝이 가방.
들어다 주는 형이야. 그래, 날마다 가방만 들어다 준다? 그 순간 석우는 자기도 모르게 학교 쪽으로 냅다 달렸습니다. 더 이상 그런 소리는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다시는 영택이네 집 초인종을 누르지 않을 겁니다. 학교 가는 길도 바꾸기로 했습니다. 산길로 돌아가면 더 가까운 지름길이 있으니까요. 학교까지 어떻게 달려왔는지는 모릅니다. 석우는 숨을 헐떡이며 3학년 2반 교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먼저 와 있던 석영이가 다가왔습니다. 석우야, 너 축구한다. 너 이제 영택이 가방 안 들어줘도 되지? 그럼 이제 마음껏 축구할 수 있겠다. 야, 축구 끝나면 우리 집에도 놀러오고 앞으로 재미있게 놀자. 잘됐다. 야, 잘됐어. 석영이는 남의 속도 모르고 떠들었습니다. 석우 마음은 영 편치 않았습니다. 영택이가 아직도 나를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닐까? 어떻게 하지? 아이들이 하나둘씩 들어와 교실이 거의 다 찼습니다. 석우는 자꾸 교실 밖을 흘끔거렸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지만 영택이나 영택이 어머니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새 담임 선생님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석우 마음은 온통 밖으로 쏠려 있었습니다. 아직도 영택이가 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선생님이 인사를 하고 주의사항을 알려줄 때였습니다. 복도에서 영택이 지팡이 짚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뿌연 간 유리창 밖으로 영택이가 절룩이며 걸어가는 모습이 어렴풋이 보였습니다. 영택이 어머니가 가방을 들고 그 뒤를 따랐습니다. 그 순간 석우는 머리를 책상에 박고 말았습니다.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숨고 싶었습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들어다 줄 걸 하는 후회가 가슴을 때렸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앞으로 영택이를 어떻게 볼까 낯이 뜨거웠습니다. 아무도 시킨 사람은 없지만 이렇게 괴로울 줄 알았으면 차라리 영택이 가방을 꾸준히 들어다 주는 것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그때 교감 선생님 목소리가 스피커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여러분, 운동장으로 모이세요. 개학식을 시작합니다. 아이들은 기다렸다는 듯 우당탕 둥탕 요란하게 운동장으로 나갔습니다. 석우도 허겁지겁 달려나갔습니다. 석우는 3학년 2반 줄에 섰습니다. 혹시라도 교실에 남아있을 영택이가 창밖으로 내려다 볼까봐 두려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와 함께 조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애국가를 부른 뒤 교장 선생님 말씀이 이어졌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모범상을 줄 겁니다. 지난 1년간 몸이 불편한 친구를 위해서 가방을 들어준 3학년 2반 문석우 학생 앞으로 나오세요.
갑자기 자기 이름이 불리자 석우는 깜짝 놀랐습니다. 야, 너 부르시잖아. 빨리 나가. 와, 너 상 타나 보다. 석우는 아이들에게 등이 떠밀려서 앞으로 나갔습니다. 어떻게 연단까지 올라갔는지 모릅니다. 온몸이 덜덜 떨렸습니다. 모범상 3반, 3학년 2반 문석우. 위 학생은 몸이 불편한 친구를 위해 희생과 봉사 정신을 발휘하여 비가 오나 눈이 오나 1년 동안 가방을 들여다 주며 우정을 쌓았기에 높이 칭찬함. 우레와 같은 박수소리가 운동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인자하게 웃으며 상장과 상품을 석우에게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석우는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서 받아라. 교장 선생님이 나지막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석우의 팔은 석고상처럼 굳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어서 받으라니까. 교장 선생님이 재촉하자 석우는 울음보가 터지려고 했습니다. 이 상을 받으면 정말 나쁜 아이가 된 것만 같았습니다. 얼른 받아. 왜 그러니? 교장 선생님은 상장과 상품을 억지로 석우에게 떠안겼습니다. 자, 돌아서서 인사해야지. 하지만 석우는 차마 돌아설 수가 없었습니다. 아이들의 눈을 마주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 녀석이! 교장 선생님은 별 희한한 녀석 다 본다는 얼굴이었습니다. 석우는 그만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으앙! 운동장은 갑자기 찬물을 끼얹은 것처럼 조용해졌습니다. 연단에서 울고 있는 석우의 울음소리만 운동장 가득 퍼져나갔습니다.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여전히 제잘거리며 교문으로 들어섰습니다. 석우야! 문방구 앞에 있던 석영이가 맞은편에서 걸어오는 석우를 보고 반갑게 손을 흔들었습니다. 어, 석영아! 석영이를 보고 활짝 웃는 석우는 그전처럼 영택이 가방을 메고 있었습니다. 모범상까지 받았으니까 너는 이제 졸업할 때까지 가방 들어다 줘야 돼. 석영이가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까짓거 그러지 뭐. 석우도 씩 웃었습니다. 그리고 너 그거 모르지? 뭐? 오늘부터 영택이가 우리 반 되는 거? 뭐? 그게 정말이야? 내가 어떻게 알아? 석우는 깜짝 놀랐습니다. 오다가 조기준 선생님 만났는데 그러시더라. 교장 선생님께서 영택이를 우리 반으로 해주라고 하셨대. 그 말을 들은 석우는 갑자기 오던 길을 되짚어 달렸습니다. 석우야, 너 어디 가? 석영이가 깜짝 놀라서 물었습니다. 달려가던 석우가 돌아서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바보야, 그러면 영택이 시간표 바꿔야지. 오늘 우리 반 미술 들었잖아. 야, 그럼 내 가방까지 들고 갈 필요 없잖아. 내 건 날 줘.
석영이도 소리치며 석우를 따라 달렸습니다. 저만치서 아무것도 모르는 영택이가 지팡이를 짚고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2학년 때 한번 약간 잘 걷지 못하는 약간 다리 약간 불편한 친구를 도와준 적이 있어요.
어땠습니까?
우리가 이 친구들을 위해 봉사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다음에 만나요.